안녕하십니까. 뉴스1 강원TV 신효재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전국 도박 피해자 모임 세이클로버의 정덕 회장님 모시고 우리가 도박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그 강원랜드에서 전 재산을 우연한 기회에 갔다가 전 재산을 탕진하고 나와 같은 사람이 또 생겨서는 안 된다는 생각으로 지금 도박 추방 내지 예방 활동을 하고 있는 세이클로버 대표를 맡고 있는 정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전국 도박 피해자 모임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예.
얼마나 되어 있나요?
저희가 집계에 의하면은 약 265만 명이 직접적인 피해자고 간접적인 피해자는 한 사람의 도박 중독자는 주위에 4사람 내지 8사람에게 피해를 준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국민 1,000만 명 내지 2천만 명이 도박으로 인해서 직간접적으로 피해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이 세이클로버에서 하고 있는 활동들이 어떤 건지 소개 좀 부탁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각 지금 국가가 관리하고 운영하는 그 사행업체가 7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7개를 다 관리할 수는 없고 그 주요 부분만 이제 저희가 관리하는데, 한 예를 들면 최근에는 용산 화상 경마장 폐쇄 운동을 저희가 지난 5년 동안 했습니다. 그게 왜 했냐 하면은 학교 근처 성심여고 앞에 바로 화상 경마장이 생겼는데 그걸 폐쇄 운동을 해서 지난 8월 27일 날 청와대와 민주당의 을지위원회의 중재로 저희 시민 용산 화상 도박장 반대 투쟁위원회하고 마사회하고 금년 말로 폐쇄, 용산 화상경마장을 폐쇄하기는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지금 그런 운동을 계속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달라진 게 저희가 과거 정권 때는 피부를 못 느꼈는데 새 정부가 드러나서 뭔가 조금 달라지고 있다는 느낌은 받고 있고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정선에 지금 강원랜드가 있는데 위치해 있는데 그 지역 피해에 대해서 혹시 알아보신 것들이 있나요?
네.
지역민들은 어떤 피해를 보고 있나요?
저희가 지난번에 국민의당의 김관영 의원이 새만금에 그 내국인 카지노 허용을 하자는 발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극구 반대를 해서 지금 뭐 지 생각이 거의 유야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이 현지인인 전영수 태백시 번영회장의 말씀이 굉장히 가슴에 와닿는데, 그 당시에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거는 연합통신의 보도에 의하면은 새만금 오픈 카지노 반대 이유는 그동안 폐광지역 주민이 뼛속 깊이 경험한 도박의 폐해를 막고자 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피부에 와닿는 얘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정선에 가서 이제 도박 반대 운동을 하면서 느낀 거는, 현지 주민들의 말에 의하면은 거기 자라나는 애들이 놀이가 이 카드 게임이 굉장히 많이 한답니다. 그 걔들이 자라서 뭘 하겠습니까? 또 실제적으로 그 도박 중독 유병률이 강원랜드 카지노의 경우는 작년 발표에 의하면은 62.9%, 2007년 발표에 의하면 79%입니다. 그러니까 강원랜드든 또 용산 화상경마장 어떤 화상경마장이든 이 사행업체, 국가가 운영하는 사행업체의 매출과 이익은 결국은 도박 중독자를 상대로 매출과 이익을 올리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서, 이거는 우리 전 국민이 이제는 들고 일어나야 되지 않냐, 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정선군에서는 사실 강원랜드를 유치할 때 폐광 지역의 활성화를 위해서 유치를 했는데 그것이 과연 지역의 활성화를 이루어줬는지에 대한 것들이 또 염려가 되기도 하고요.
예. 예.
강원랜드가 있어서 지역 발전, 경제 활성화는 혹시 이루어졌을지 모르지만 지역 주민들에 대한 정신적 피해는 굉장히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엄청나죠. 예. 예, 예. 예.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네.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카드놀이에 치중을 한다거나, 아,
예. 그 다음에 우연한 기회에, 전에는 자살자들이 그 고속도로 거기다 목을 매서 죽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예, 예.
애들이 그걸 보고 뭘 배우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국가가, 정부가 도박을 사행산업이라고 포장해가지고 국민을 끌어들이는 것 자체가 저는 범죄라고 보고, 이거는 하루속히 국민들이 이제는 용산 주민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화상경마장을 폐쇄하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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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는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언론이 그 역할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구체적으로 혹시 피해 통계라든가 어떤 사례들이 좀 있나요?
피해 통계라기보다도 저희가 이제 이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저희가 저희 자체 조사를 갖고 얘기하면 누구도 믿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근본을 두는 거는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의 조사 발표 또는 정선경찰서의 정보공개 청구를 저희가 합니다.
네,
2013년부터 2017년까지, 16년까지 정선경찰서에서 저희가 정보공개 요청한 바에 의하면은 정선군 내의 자살자 및 변사자의 수가 월 4명 내지 8명입니다.
네,
근데 이 신부장님도 아시겠지만 이러한 사실들이 언론에 보도가 안 됩니다.
음,
나는 그 이유가 강원랜드가 강원도에서는 막강한 괴력을 발휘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굉장히 슬프고, 실제 작년에, 재작년인가 그 최문순 강원 현 지사가 민주당 도지사 후보로 나올 때 강원랜드 사장을 하던 최흥집 씨가 당시 집권여당인 새누리당의 강원도지사 후보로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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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도박장 사장이 강원도지사 후보로 나옵니까? 집권여당에. 그래서 저희가 그때 최문순 지사는 지가 얼굴을 한 번도 뵌 일은 없지만은 잘못됐다고 생각해서 반대 운동을 엄청나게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한 1,000표인가 2,000표 아주 근소한 차로 현 지사님이 이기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것도 굉장히 자긍심을 갖는데, 저희가 만약 안 그랬으면은 도박장 사장 했던 사람이 강원도 도지사로 됐다. 이건 강원도민의 이건 망신 아니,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laughs>
네, 네,
그거보다 더 큰 피해가 어디 있겠습니까? 만약에 됐으면.
네.
예.
그런 것이 또 강원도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생각이 들고요. 지금 강원랜드에서는 그런 피해를 줄여보겠다고 해서 중독관리센터를 또 운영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중독관리센터에 이제 그거를 본 효과가 있다라는 발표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이, 이 부장님이 이제 중독관리센터를 말씀하시는데 저는 중독관리센터가 존재한다는 자체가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조류독감이 발생하면은 조류독감이 발생한 그 농장을 폐쇄하고 개체들을 전부 다 살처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도박을 유발하는 데서 무슨 도박을 치료하고 예방을 한다고 그럽니까? 만약에 그런 생각이 있으면 폐쇄하면 되는 거지. 그거는 사회적으로 비난을 받는 것을 눈가림하고 중화시키는 아주 아주 간악한 전 술책이라고 보고, 특히 강원랜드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의무상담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의무상담이라는 건 뭐는 폐특법에 의해서 본인이나 가족이 출입 정지 요청을 하면은 출입을 금지시킵니다. 근데 나도 도박에, 그 당시 도박할 때는 도박에 중독에 걸렸었는데, 우리 아들이 나를 출입 정지 요청을 했어요.
네.
근데 이 강원랜드가 얼만큼 나쁜 사람들이냐면은 도박 중독자인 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회장님, 오늘은 도박을 못 하십니다. 게임 못 하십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아드님이 출입 정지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근데 깜짝 놀랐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네.
그랬더니 아드님한테 전화를 하면은 그냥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도박 중독자를 어떻게든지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게 해줘야 될 거를 자기네들 매출에만 급급하다 보니까 이런 나쁜 일이 비일비재하고, 제가 소송을 했더니 그 소송에 저를 따라온 사람이 9분인데 그분 중에 대부분이 가족들이나 본인이 출입 정지 요청을 했는데 본인들은 몰라요.
네.
근데 강원랜드가 법원에 제출한 문서에 의하면은 전부 다 강원랜드 그 중독관리센터에서 치료 상담을 받아서 그 출입 정지 요청을 해제해 준 모양새를 갖췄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전부 다 그 배상을 강원랜드 한 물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은 이건 범죄행위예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강원랜드는 도박 중독자를 상대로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기 때문에 우리 중독자가 걔네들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막아야 되겠고 해서 지가 열심히 지금 그 운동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국회나 이런 데 하도 이 사람들이 로비를 많이 해갖고 국회의원들이 저희들이 가면 앞에서는 들어주는 척하고 해도 뒤에서는 그 사람들을 추궁을 하지 않습니다. 한 예를 들어서 역대 중독관리센터장이 8명인데 요번에 원종화 씨 포함해서 7분은 국회나 청와대에서 센터장이 낙하산입니다.
네. 네.
요번에 원종화 씨는 어떻게 들어오셨는지 모르지만은 그분은 무슨 원예 사업을 하던 사람이라는 말이 있어요. 뭐 기업에 이사했던 이력을 갖고 있는데 그런 사람이 무슨 센터장을 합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오시고 나서 또 기이한 현상이 무슨 강원랜드의 도박 중독자를 위한 힐링 센터를 만들겠다는 토목을 뭐 200억을 들여서 하겠다고 요새 뭐 그런 말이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새 정부가 들어서서 얘기한 것처럼 비상식적이고 비정상적인 게 거기는 이 로비를 잘해서 그런지 아주 일상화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든지 금년 안에 막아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 우리가 도박 예방을 위한 곳이 중독관리센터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예, 예. 네. 아니요. 그러니까 저희가 시민운동하면서 이런 각 사행업체가 중독관리센터를 만들었다는 걸 알고 저희가 그 당시 민주당의 정장선 의원하고 같이 노력을 해서 사감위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운영하는 즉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가 2013년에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얘기는 이제 도박 중독자를 사행업자에서 뭐 치료, 예방 하지 말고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니까 국가가 운영하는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로 이관을 해라 하는 게 저희들 주장이죠.
네. 네.
그러니까 저희들이 1차 목표는 정부가 허가한 사행업자를 폐쇄하는 게 목적인데 그게 힘들다 그러면은 사행업자가 갖고 있는 도박문제관리센터는 우리가 학교에 가면 양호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수준으로 하고 이 진짜 치료 예방은 한국 도박문제관리센터로 이관을 하는 게 정상이다.
음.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가 정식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도박 예방을 위한 곳이다.
그렇죠.
그러니 이곳으로 이관하고 강원랜드에서 운영하는 것은 그냥 예, 예, 예,
예. 전부 다 없애라. 그러니까 없애지 못하면은 이머전시를 생각해서 양호실 수준으로 하고 진짜 도박을 치유 예방하는 것은 국가가 관리하는 도박문제관리센터로 옮겨야 되는데 아마 강원랜드에서 양보를 안 해요, 지금.
예, 네, 네, 네. 그러면 이 지금 도박문제관리센터 한국에서 정부에서 만든 곳에 효과들은 어떻게 좀 보고 있나요?
네. 네. 저희가 보면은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거기를 다녔던 사람들을 저희 도박문제관리센터는 저희 단체나 단도박 모임에 자꾸 권유를 하는데 그래서 많이 상담을 하고 같이 예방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한국 도박문제관리센터가 예방 활동단을 저희 같은 도박을 경험했던 사람을 위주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디 가서 그 도박 중독에 관해서 얘기해도 저희가 얘기하면 막 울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같이 공감대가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도박이라는 게 저도 뭐 상장회사 회장했던 사람인데 저는 도박을 강원랜드에 우연히 가서 배웠지 바깥에서는 몰랐거든요.
음,
그래서 지가 이거를 얼굴을 내놓고 하는 것도 나 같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스키 시즌 되면은 대학생들이 강원랜드에 있는 그 하이원 리조트를 가서 그 도박장을 드나들어 가지고 잘못되는 젊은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그다음에 요새는 또 취직도 안 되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한탕주의에 빠져갖고 도박장을 찾는 게 옛날에 저희가 다녔을 때는 좀 나이 많은 사람인데 요새는 특히 그 슬롯 머신 같은 데는 젊은 사람들이 거의 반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든지 정부가 막아야 됩니다.
음.
뭐 우리 문 대통령은 뭐 원전을 막아야 된다 하는데 저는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이 도박을 막는 일을 전 정부가 앞장서서 우선 해주셨으면 좋겠고, 실제 터키 정부는 이 카지노 도박이 폐해가 크다는 걸 알고 한 칼에 전부 다 폐쇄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얘기 나눠주셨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강원랜드하고 걸려있는 소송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들인지 소개 부탁합니다.
네. 예, 예. 제가 2006년도에 강원랜드가 행한 영업이 불법 영업이라는 걸 알고 2006년 11월에 손해배상 청구, 불법 영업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소송을 하니까 뒤에 9분이 소송을 했는데 저희가 1심, 2심에서는 다 이겼는데 3심에 가서 그 불법 영업에 대해서는 전부 다 패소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왜 패소했냐면은 강원랜드가 그 당시에는 그 당시부터 2008년 12월 29일까지 대리베팅이라는 불법 영업을 공개적으로 해서 저는 그게 합법 영업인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소송을 하니까 자기네들은 몰랐고 우리 그 출입자들이 강원랜드를 속이고 대리베팅을 했다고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1심, 2심에서는 인정을 안 했는데 요상하게 3심에 이 양승태 대법원장 또 김소영 재판장 이분이 그거를 인정을 해서 도박은 자기 책임의 원칙이다 해서 저희가 100% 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2007년 4월에 그 강원랜드가 법원을 기망한 거에 대해서 소송 사기죄로 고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긴 법정 싸움을 하시느냐고 고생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 우리 국민들이 적어도 안전하고 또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자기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도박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다 라는 경각심을 주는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강원랜드 중독관리센터가 만약에 이것이 또 다른 여지를 주는 창구가 된다면 분명 이거는 어떤 조치가 취해져야 될 거로 보여지고요. 강원랜드가 정선에 있기 때문에 정선 국민들이 보는 피해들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역의 주주로서 지역 경제의 어떤 환원 차원에서 필요하다라는 주장들도 있기는 하지만 과연 우리가 사행사업을 정부가 인정해서 지역에 둬야 할지 또 그것이 운영되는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한 의견들은 분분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주셨는데요.
또 앞으로 소송 결과들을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